특히 이번 주간에는 어, 만나는 사람들에게 희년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희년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천국이에요. 천국을 선포하라고 말이에요. 희년은 모든 것이 해방이거든요. 해방. 어, 옛날, 지난날에 팔렸던 거, 또 뭐 종으로 갔던 거, 이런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 오십 년 되던 해에는 희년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것을 제자리로, 어, 집으로 돌아가고 또 땅을 팔았던 것도 다시 찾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게 희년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천국이에요. 천국. 그러니까 이번 주간에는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한테 천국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희년을 선포하라. 왜 그러냐면 지금 어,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모든 사람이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다 해결한 걸 모르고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뭘 범했다고요? 죄를 범했어요. 이게 해결이 된 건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한테 속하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셔서 희년을 선포해요. 해방을 시켜놨는데 스스로 이, 어, 모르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삼십팔 년 동안 일본한테 속국이 돼 있어가지고 조공을 바치고 뭐 웬만한 좋은 거 다 뺏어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팔월 십오일 날 해방을 했는데 아직도 일본 사람한테 가서 일본 순사들 앞에 가서 무서워하고 벌벌 떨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건 바보죠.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뭐했다고? 해방시켰다. 완전히 해방이에요. 법적으로 해방시켰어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그 메시지대로 이 아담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쫓아내서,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살게 됐다니까. 에덴 동산.
여기서 에덴 동산에는 부족함이 없어. 모든 것이 다 있어. 모든 게 다, 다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이 장 칠 절에 흙으로 사람 만들어서 코에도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해가지고 이 장 팔 절에 보면 에덴 동산에 넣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에 너희들 마음대로 먹어. 이런 과일 저런 과일 다 먹는데 요 가운데에 선과 악을 가리는 이 선악과가 있고 또 한 나무가 있는데 생명과가 있는 거예요. 생명과. 이 생명과가 있는데 또 생명과를 먹었으면 괜찮은데 요 선악과만 요것만 먹지 말라고 한 거예요. 이 하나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사람이 오래 살고 늙을 수도 있는데 요 생명과만 따먹으면 다시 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딱 어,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저 선악과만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걸 요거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미리 했잖아요. 근데 요걸 안 먹어야 되는데 누구한테 속아서? 요 사단한테 속아서. 그만 뭐, 이 먹은 것이 죄예요. 그래서 이 사망이 온 거예요. 이게 이제 근본 문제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이십, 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기 이제 이 선악과 먹었고 요 생명과도 다 먹고 영생할까봐 이 죄가 있는 상태에서 죄가 있는 저도 재앙이 임하잖아요. 그래서 이 생명과를 따먹어버리면 요즘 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즘 백 세 시대를 해가지고 오래 사는 건 좋은데 우리 또 모든 건강하고 내 발로 좀 걸어 다니고 또 경제도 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백 살을 살려면 이백 살을 살아야지 <laughs> 걸지도 못하고, 응? 죄송하지만 우리 이영자 선생님 내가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 하나님 빨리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또 기도도 못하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양심상 그렇게는 못하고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이랬는데 참 이게 새끼는 꼬박꼬박 소금 부어가지고 받아 먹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 그렇게 오래 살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가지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거 쫓아내고 이거 문을 닫아버렸어. 더 이상 못 들어가. 자, 그런데 이게, 이거, 이거 따먹었으면 죽었단 말이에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가서 따먹었으면 죽어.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사람들이 돌아다니긴 돌아다니는데 저 시체들이 돌아다니는, 죽은 자들이 돌아다니는. 그냥 돌아다니는 좋은데 다 마귀한테, 누구한테 잡혔다고? 성경은 마귀한테. 시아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이니까 원래 있는 일곱을 자기보다 더 악한 거 일곱을 끌고 들어가서 여덟 귀신에게 잡혀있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나 뭐 대통령이나 한마디로 하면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제정신이 아니야. 근데 그걸 이해를 해야 돼. 누가 들어가서? 마귀, 사단, 귀신이 들어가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 변덕이 다 심해요. 여러 귀신이 들어갔다는 증거예요. 변덕이 심해. 귀신도 가지가지예요. 병들게 하고 눈 멀게 하고 덩어리 되게 하고 중풍병 들게 하고 이렇게 역사하는 귀신이 있다고. 근데 그게 들어가면 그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귀신은 어떤 가문에는 이상하게 그 집은 물에 빠져들어. 그래서 전에 보면은 이랬는 단어는 그 엄마 아빠가 수련회 절대 안 가요. 조상들이 물에 빠져서 몇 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 간다면 벌벌 떨어. 안 보내는 거예요. 다 해방인데 저와 여러분은 다 해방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런 영적으로 잡혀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해. 늘 두려워해. 늘 걱정, 근심, 염려해. 불안하고. 자, 여기에 이제 이거 선악과 생명과를 먹어야 되는데 못 들어가게 문을 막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래서 쫓아내버렸단 말이에요. 쫓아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어, 여기에 빠져가지고 사는데 하나님은 요놈 마귀라는 이 요런 짓을 할 걸 이미 아셨어. 그래서 사단한테 속아서 죄를 짓고 사망이 온다는 것을 이미 알고, 이게 이걸 모르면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준비 안 했을 거예요. 이미 아셨기 때문에 에베소서 일 장 특히 사 절 오 절에 비밀 중에 비밀, 창세전에, 창세전에 이 우주 만물을 짓기 전에 뭐를 준비했다고요? 창세전에 뭐를 준비했다고요? 그리스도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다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리스도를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날마다, 초대교회 이거 날마다 했죠. 그래서 성령 받으면 권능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이거 증거하라. 내가 그리스도라는 이걸 증거하라는 거예요. 희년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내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이걸 증거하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다 해결했다고요? 그래도 이걸 초창기에 누군가 깨달았어요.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는 걸 알고 교회마다 십자가를 다 세워. 천주교도 세워놔요. 저쪽 그 러시아의 정교에서도 십자가는 다 세워놔요. 교회마다. 그런데 십자가의 성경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고 하는데 교회 가보세요. 다 이루지 않은 거예요. 여전히 그냥 문제를, 인간들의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해요. 기도를 하는데 이런 문제 해결해 주세요, 저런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런 기도를 참 하게 해요. 사실은 모든 문제를 주님은 십자가에서 이미 언제? 이천 년 전, 이천 년 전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걸 믿는 거예요. 다 이루신 줄 믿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까? 이런 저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문제는 사실은 축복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졌어요. 꿈을 줬잖아요. 그런데 팔려가. 그것도 형제들에 의해서 팔려가. 팔려가는 게 축복이라고요? 저주라고요? 팔려가는 게 축복이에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팔려간다고 그러면 이제 요셉은 아이고 그 축복이야 그 이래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내가 팔려가면 이거는 축복이 아니야. 이건 다 알려가지고 기도할 제목이야. 나 지금 안 팔려가게 좀 해줘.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특히 저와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었는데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잖아요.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도록 이사야서 오전에도 읽었죠. 사십삼 장 특히 칠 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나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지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이런 일 저런 일 일어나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요셉은 만약에 팔려갔다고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대부분이 팔려갔다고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냐고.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어요? 응? 하나님 꿈 주신 거 내가 얘기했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입니까? 라고 대들 수 있고, 어찌가든지 안 팔려가려고 또 팔려갔으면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금식도 하고 기도 막 부르짖고 했을 거예요. 하나님 여기서 좀 도망가게 해주세요. 보디발 집을까? 종으로 팔려갔으니까. 아, 이게 종이 뭡니까 주님? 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성경에 어디를 찾아봐도 그렇게 기도한 곳은 없어. 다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러면 요셉을 종에서 빠져나오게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하나님은 빠져나올 수 있게 할 수 있다니까. 아, 보디발의 꿈을 꾸게 하지. 야, 그 애는 보통 애가 아니야. 빨리 보내. 이러면 그것도 처음에는 뭐 꿈이겠지. 두 번, 세 번 꿈을 겹쳐 꾸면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얼마든지 내보낼 수 있다고요. 안 내보내는 거예요. 안 내보내는 거예요. 그곳에 그냥 종살이를 하게 계속 내버려둡니다. 십칠 세에 붙들려 갔는데 삼십, 약 십삼 년 동안 그렇게 종살이야. 십삼 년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어?
그런데 요셉은 거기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렸더라 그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지금 현장에 이래서 문제가 저래서 문제가 아니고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잘 못 누리는 게 그게 문제더라 그 말이에요. 오늘부터 임마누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건 사실이니까. 주님이 이천 년 전에 다 우리에게 해방시켜 줬으니까. 그게 응했다고 지난 주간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저와 여러분에게 벌써 그 주님 이천 년 전에 하신 말씀인데 지금은 엄청실이 다 누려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더 못 누리고 있어 사람들이. 왜? 안 믿어요. 요셉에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줄 믿습니다. 동일하다. 그분이 볼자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어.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건 믿어지는데 모든 삶의 현장에서 천국을 잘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예요. 잘 알고 계시잖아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못하리니 어디에 있다? 너희, 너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너희 안에. 그래서 와 있는 거 못 찾아 먹으면 이게 너무 억울해. 이 와 있는 천국을 못 누리면 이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나중에 천국 가셔가지고 아, 그때부터 누렸어야 되는데 김 목사가 그렇게 누리라 누리라 했는데 뭐, 아유 후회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누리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은 십자가에서 특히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가 보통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고 우리는 양같이 각기 제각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악을 누구에게? 그에게, 그리스도에게 담당시켰다. 아멘. 이 담당하신 주님이 다 담당했기 때문에 아까 어, 이사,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 기억지도 않고 저와 여러분의 실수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기억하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괜히 사람들 생각해. 아, 이런 거 뭐 용서되겠나? 이래가지고 자기가 자꾸 생각해. 자기 스스로가 자꾸 죄에 눌려. 완전히 해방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너무 좀 뻔뻔한 거 아니냐.
뻔뻔한 게 아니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믿어지면 자꾸 그렇게 실수를 안 합니다. 실수했다고도 어긋난 길로 갔다고도 빨리 회복하고 돌아섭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늘 내 안에 와 계시고 나의 아버지가 나와 함께하고 늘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시니까 어떻게 순간적으로 격돌을 갈 수도 있어요. 다시 회복한다니까, 돌아온다니까요. 여러분 해방받을 때서 뭐 함부로 막 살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좀 그렇게 살다가도 그때그때 바로 회복하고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가능한 오후에는 좀 짧게 하려고 그러는데 빨리 알아들어야 짧게 끝나지. 예, 오늘 보니까 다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이번 주간에는 그냥 누리지 말고 어떻게 누려라? 최고로 누려라. 대충 누리지 말고 최고로 확실하게 누려라. 요셉 이상으로 누려라. 다윗 이상으로 누려라. 바울보다도 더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아듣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천국이 와 있는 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